예, 우리 그 박대준 대표이사님, 김범석 의장이 있었다면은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까요?
네.
지난번 우리 그 국정감사에 두 번이나 증인으로 채택이 됐는데 불참을 했어요. 지금 우리 위원회에서 고발을 검토를 하고 있는데 우리 왜 안 나오고 있습니까? 한국에 보통 어느 정도 체류합니까? 연간.
제가 개인적으로 뭐 귀국 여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도 국내에 제가 지금 국내에서 만나본 적은 없습니다.
그럼 국내 아예 한 번도 들어오지 않습니까? 1년 중에 뭐 일주일도 오지 않습니까?
제가 그것까지는 정확하게 알고 있지
아니, 그걸 왜 알지 못합니까?
제가 만난 적이 없기 때문에 최근에 예, 올해 만난 적이 없습니다.
한 번도 만난 적이 없습니까? 그럼 아예 그러면 그 대표이사는, 그 회장은 여기 한국에는 발걸음 하기 싫은 거네요. 돈은 한국에서 다 벌어가면서 왜 한국에 오지 않죠?
한국 사업에 대해서는 제가 대표로서 책임지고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
김범석 대표가 2019년도에 인터뷰한 거 보면은 한국인은 큰 물에서 놀지 못해 시야가 좁고 스마트하지 못하며 도전정신이 없고 정직하지도 않다 하면서 경영진을 전원 외국인으로 갈아치운 이유에 대해서 입버릇 처리를 말했다고 합니다. 지난달에 그 대만 쿠팡에서 글로벌 기준에 부합하는 전용 패스키 기술 독자 개발하고 보급을 했죠.
예, 그렇습니다.
근데 왜 우리 한국에는 그 키를, 전자키를 도입을 하지 못했습니까?
그것도 서둘러서 좀 더 보완될 수 있도록 도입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, 위원님.
아니, 이번에 우리 한 나라에서 이런 사태가 터지자마자 쿠팡은 바로 대만 언론에다가 한국 코리아 사이버 보안사고에 대한 쿠팡 대만의 내부조사 진행 상황이라는 제목 자료를 배포를 했습니다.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건이 일어났다고 한국 언론에 알린 지 2시간 만에 대만에 바로 조치를 했어요. 한국에 만약에 쿠팡에 패스키를 도입을 했다면 이런 사고가 일어났을까요?
예, 좀 훨씬 더 좀 안전하게 한국에서 서비스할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만약에 해외에서 쿠팡 사업장에서 개인정보 유출이 일어났다 이러면은 우리 대한민국에도 바로 이렇게 그 대처를 할 수 있습니까?
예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, 위원님.
아니, 그렇게 대처를 할 수 있는데 왜 이런 사고가 터졌습니까? 제가 보니까 3천만 명 이상이면은 거의 막 우리 성인 인구 거의 대부분이 해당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이건 정말 사상 최대 규모의 개인정보 유출 사건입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
예, 위원님 말씀에 공감하고 깊이 책임감 느끼고 있습니다.
우리 한국 쿠팡에 그 패스키 도입할 계획은 있습니까?
예, 조속히 검토해서 도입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아니, 왜 돈을 한국에서 가장 많이 벌고 가장 큰 시장인데 왜 대만부터 하고 왜 한국에는 안 했습니까, 아직까지?
예, 좀 미흡했던 분 송구하게 생각합니다.
이번에 문제의 인물이 공격자, 위협자, 뭐 제3자 이런 용어로 나오는데 동일인입니까? 다른 인물입니까? 한 사람을 봅니까? 그러면 그 공범이 있다고 봅니까?
현재 경찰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조사된 자료를 전부 다 투명하게 다 제공하고 있고, 현재 그러니까 특정 인물로 하기에는 수사상에 좀 더 진행이 필요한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특정해서 답변 드리기는 좀 어려운 상황인 것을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보니까 그 한 명이 아니고 복수일 가능성도 굉장히 있습니다. 이 퇴사자 관리를 도대체 어떻게 하죠? 왜 퇴사자가 그 접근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까?
지금 그 정부와 수사기관이 수사 중인 것으로 알고 있어서 제가 다 소상히 그러니까 제가 모르는 부분도 있고 또 더 좀 확인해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만, 일단 퇴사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모든 회사 장비와 계정은 차단이 됩니다. 그런데 그 지금 현재 그 망을 침해했던 방식에 대해서는 지금 인증키를 어떤 식으로 나가는지는 사실 아직 수사를 더 해봐야 알겠고, 그 키 값을 이용해서 쿠팡의 이용자 계정을 통해서 망 침입을 한 것으로 그렇게 현재까지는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현재로서 추정이지 수사나 조사가 더 돼봐야 정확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러면 그 이 누출자가 그 전직 전산망 그 관리자입니까?
그 현재 그 뭐 특정하기는 어렵지만 예, 개발 분야에서 근무했던 사람으로 지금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.
의심되는 인물이 회사 내부적으로 회사를 관리 규정 명확하게 하고 그것을 지켰다면 이런 대형 사고가 안 됐을 겁니다. 예? 소액 외양 특강 무슨 게 아니고 정말 큰 대형 사고인데 피해를 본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어떻게 보상을 할 겁니까?
예, 더 보완해서 재발이 되는 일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피해 보상까지 다 해주세요.